신축 아파트 멸종시대 이 년 후에는 아파트 공급이 완전 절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왜 이 년 후에 아파트의 공급 자체가 절벽이 되고 신축 아파트가 멸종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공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도표인데, 자, 이 중요한 것은 이거죠. 서울의 적정 수요는 사만 칠천 가구가 되는데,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정도, 그리고 지금 현재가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 자, 앞으로 이 년 정도 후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겠는가, 이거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는, 네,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겠죠. 앞으로 이십이 년 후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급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절벽이에요, 절벽. 자, 그런데 지금 뭐 재개발 재건축 한다는 곳은 많죠. 서울에. 최근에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킨다고 하는데, 재개발 재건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빵 공장에서 빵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네, 이제 공장에서 생산되는 게 아니에요. 아파트는 특히 주택. 자, 아파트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네, 그리고 이 뭐 땅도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고 동의서도 받아야 되고 땅도 매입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지금 심의도 거쳐야 되고요. 특히 중요한 것은 뭐 철거 있습니다. 철거. 철거를 해야지 이제 착공이 들어가는데, 이 철거가 쉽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다 철거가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착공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공사 기간이 있습니다. 공사 또 기간이 소요되겠죠. 보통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공사 기간이 걸린다. 철거도 오래 걸리면 한 삼 년 정도 걸립니다. 많이 오래 걸리면 알박기 들어가고 그러면은. 네, 그래서 이것도 철거도 하루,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것도 아니고 아파트도 공사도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에요. 중간에 매우 많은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자, 주택 공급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십 년 정도를 내다보는 겁니다. 십 년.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어떤 공급을 만들어낸다고 해도 그것이 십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앞으로 십 년간은 공급이 절벽이 된다는 겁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완전히 절벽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는 신축 아파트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면 신축 아파트가 언제부터 생겨나기 시작하겠습니까? 네, 이천삼십오 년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공급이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 이 딱 십 년간은 완전히 공급에 대한 절벽 시대가 된다. 그래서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잘 아시겠지만 미스 코리아랑 결혼한 남자분이 있어요. 미스 코리아. 예, 미스 코리아는 얼마나 예쁩니까? 네, 다 좋아하죠, 남자들. 그래서 뭐 내 꿈이, 내 소원이 미스 코리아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랑 결혼하려고 하는 뭐 그런 소원인 사람도 있어요, 남자들. 그런데 자, 이 사람의 이 참 안타까운 습성 중에 하나가, 이 빌어먹을 습성 중에 하나가, 네, 잡은 물고기는, 예, 이 먹이를 안 줍니다. 이 사람이 원래 그래요. 잡은 물고기한테는 먹이를 또 안 줘. 자, 그런데, 어, 내 와이프한테는, 미스 코리아인데 내 와이프한테는 뭐 이렇게 그렇게 큰 관심을 안 두다가 내 와이프보다 못생긴, 네, 미스 코리아도 아닌 그 일반적인 어떤 여자한테는 또 굉장히 또 친절합니다. 남자들이. 아주 더러운 습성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이. 그러니까 이 말이 뭐죠? 이 인간의 논리 중에 욕망 중에 하나는 새 것에, 네, 새로운 것, 새로운 것에 항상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반응한다는 겁니다.
처음 본 여자는. 아, 나한테는 처음 본 여자. 속에서 끄고
자, 사람들이 새 것에 반응을 하자면 이혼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네, 이게 결혼 생활이 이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도 뭐 인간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이지만 이 주택도 똑같아요. 주택. 아파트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아파트는 삼십 년이에요. 연한이. 딱 삼십 년 정도 되면은 아파트가 어떻게 되시, 되겠습니까? 백 년을 만들기 위해서 살려고 만들지 않아요. 삼십 년 딱 그 이제 연한이 딱 거기입니다. 서서히 이제 슬럼화가 되고 아파트가 이제 노후화되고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이 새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계속 생기는 거, 생기는 거 되는 거죠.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계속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연적으로 멸실이 많이 됩니다. 아파트, 저 주택이란 것들이. 인구도 감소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거기에 주택을 또 매입을 해서 또 뭐 딴 거 짓는다고 무슨 이상한 뭐 건물 짓는다고 쇼핑몰 짓는다고 하다가 뭐 다 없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가구들도 서울 같은 경우는 매년 이만 가구가 멸실, 멸실이 됩니다. 이만 가구가. 그리고 인간의 이 습성 중에 하나가 새로운 것에 열광하죠. 내 손에 잡히지, 잡히는 것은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울 같은 것도 문제가 되지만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부산도 보시면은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은 이 절벽이 됩니다. 절벽. 자, 그러니까 부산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때부터는 신축 아파트 자체가 없다는 겁니다. 이 굉장히 귀합니다. 굉장히 귀해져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파트 공급에 대한 불안이 생길 수밖에 없고, 기존의 아파트라도 준신, 준신축 아파트 그런 거라도 사람이 또 목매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아파트가 또 어떻게 되죠? 적절한 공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은 또 폭등한다.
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의 가정입니다. 가정. 자, 그래서 아파트 공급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쑥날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적정한 공급을 항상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있으면 부산 아파트 이제 입주 물량이라 써 있는데, 부산 아파트도 적정 수요가 어떻게 됩니까? 만 육천 가구 정도 돼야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내년부터는요, 적정 수요를 완전히 밑돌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는가? 여러분들 상상에 또 맡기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지금 다급해졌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도 다급해져서 삼십 일 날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네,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 우리가 제재라고 하는데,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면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네, 이 요건에 맞아야 됩니다. 이 법에. 그래서 이 절차법이라고 합니다. 이 절차가 하나하나 다 들어가게 맞아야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비사업입니다. 네, 도심 내 주택 공급을 확대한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제 생각해보니까 한 이 년 후에 되니까 이제 신축 아파트가 없어지는 거야. 공급이 아예 없어지는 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규제를 완화하자. 규제를 이제 절차를 간소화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역세권입니다. 여기서 핵심이 역세권이에요. 핵심. 그러니까 아무 때나 주택 공급하지 말고 기존에 무엇이 있는 곳, 인프라가 있는 곳, 네, 인프라가 충분히 있는 곳에 아파트 공급을 해줄 때는 네, 역세권입니다. 이거 이백오십 미터죠. 역, 역과의 출구에서 이백오십 미터 이내에는 인센티브를 주겠다는 겁니다. 어떤 인센티브? 용적률을 일 점 이 배까지, 법정 상한의 일 점 이 배. 그러니까 허용 용적률이라고 있습니다. 최대 허용 용적률이 있죠. 이 아파트를 지을 때, 뭐 재개발한다, 재건축할 때 이 아파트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가 허용 용적률이에요. 이것을 얼마큼 주겠다는 겁니까? 일 점 이 배면 삼백육십 퍼센트까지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급을 좀 해달라 이거죠. 그리고 이제 사업기간도 이제 사업시 인가, 사업시행 인가 시 필요한 건축 경관, 교육 영향평가, 교통 영향평가 이런 것들을 일원화해서 어, 이, 간소화하겠다는 겁니다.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빨리 해주겠다 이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뭐 임원입니다. 조합 자격. 네, 그래서 뭐 추진위원장 이런 것들을 해서 일단 이제 조합장이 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을 네, 지분이 가장 많은 사람, 그러니까 공유 지분을 인정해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공유, 공유 지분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광안 칠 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유명합니다. 광안 칠 구역. 여기는 접도가 안 돼요. 재개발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 감성으로 호소를 많이 합니다. 감성팔이로 지금 동의서 걷고 있는 곳인데, 여기는 전에 지금 현재 칠 구역 칠 추진위원장이 이전에 업체랑 공동으로 샀어요. 업체랑. 업체랑 공동으로, 어, 이 소유권이 없다 보니까 공동으로, 네, 매입을 했습니다. 매, 매수. 지금은 이제 보니까 또 바뀌었더라고요. 하도 욕을 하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 대 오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가지면 이 자격 없다는 겁니다. 앞으로 조합이 생길 때. 자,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야 된다. 이게 또 좀, 어, 좀 하나가 생긴 것 중에 좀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육 개월 후 이제 공표가 됐죠. 그러니까 육 개월 후에 이제 시행이 된다는 겁니다. 시행이 되면은 각 시도별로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는 거다. 용적률을 높여서. 그러니까 이제 비역세권에 어디 무슨 삼만 디 밑에 아파트를 짓는다 그러면은 거기 인프라도 깔아줘야 되겠고 여러 가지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된다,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인프라가 다 깔려 있는 곳, 그런 곳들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또 도로 접도가 돼야 됩니다. 도로 접도. 도로를 끼고 있어야 됩니다. 도로 접도가 되지 않으면은 재개발 자체가 이제는 안 됩니다. 네. 그 유명한 광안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도로 접도 안 돼요. 근데 자기들은 동의서 거두면 다 된다 그러고 이상한 좀 말이 안 되는 행동을 많이 합니다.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시고 절대 이런 거 속으면 안 됩니다. 도로 접도가 안 되는 곳은 재개발 자체가 안 된다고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네 면이 있습니다. 네 가지 면이 있는데, 네, 여러 면이 있습니다. 정비구역이 네 면 있죠. 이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 그러면은 이 중에 일, 이, 삼, 사 번 중에 하나는 이 도로에 십오 미터 이상 도로에 무조건 접도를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판단을 잘 하셔야 되겠죠. 정비사업 규제 완화, 용적률, 역세권 용적률 상향한다는 것이 핵심이 된다. 네, 그래서 기존의 인프라가, 인프라를 활용해서 여기에 도심지에 아파트를 공급을 해주겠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해라 이거죠. 그리고 절차도 간소해준다. 사업기간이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 줄어, 줄어든다는 거죠. 용적률이 일 점 이 배까지 올라가니까 이제 본회의 통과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좀 있어요. 자, 이게 이렇게 간단한 문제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정비사업 용적률을 법제화해서 완화를 해주겠다고 하는데 표준 건축비는 안 올리는 거죠. 이게 뭡니까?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주택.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항상 이, 항상 이 보시면은 이 당근만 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 정부에서 잘못 판단한 거죠. 당근을 주면은 당근을 줬으니까 너희들을, 나 정부를 위해서 너희들 뭐 해줄래? 뭘 해줘? 임대주택을 내놔. 이거죠. 근데 임대주택도 어떻습니까? 이 공사비가 들어가는 겁니다. 공사비가. 근데 이 공사비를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공사비가 올라가는데 임대주택이 늘어나면 어떻게 됐습니까? 공사비도 다 같이 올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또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많은 구역들 조합에서는 이걸 또 머리를 굴릴 겁니다. 그럼 차라리 저는 임대주택을 아예 없애는 쪽으로 가는 게 낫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 이유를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용적률 완화죠. 용도지역 상향입니다. 이거는 역세권이 될 것 같아요. 예, 역세권. 그러니까 이백오십 미터 이내, 역과의 거리 이백오십 미터 이내 국토법에 명시되어 있는. 근데 건축법에는 역세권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국토법에만 있고, 여기 국토부에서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국토부에서 시행할 거니까. 그래서 역, 역세권 등 그리고 주택 공급이 필요한 곳인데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뭐 준공업 지역까지도 일 점 이 배, 그러니까 백이십 퍼센트죠. 까지, 어, 확대를 해주겠다, 용적률. 그래서 절차를 간소화해주겠다. 다 좋다 이거야. 자, 뭐 기간도 짧아지고 한다는데 이거 뭐 기간 짧아진다고 이게 뭐 기간이 짧아집니까? 다 사유지를 가지고 동의서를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기간이 또 중간에 또 불화가 생기고 또 비대위 생기고 반대파도 생기고 별 난리 다 칩니다. 그래서 이거라도 좀 줄여보자 하는 거죠. 기본이 그래도 한 십 년 정도 걸린다. 빨라야 칠 년 정도입니다. 네. 근데 이제 철거를 하고 또 공-, 공사가 들어가는 기간을 다 포함하게 되면은 시간이 그렇게 짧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된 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겁니다. 용적률만 완화를 해주면 되는데 꼭 정부에서는, 이 국회에서는 무엇을 합니까? 네, 정부에서 임대주택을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임대주택. 이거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제가 볼 때. 국민들이 원하는 겁니까? 뭐, 뭐죠? 국민들이. 양질의 아파트 공급입니다. 이 자꾸 이런 식으로 양질의 아파트 공급이죠. 역세권의 양질의 아파트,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 공급이지, 이 양질의 아파트 공급을 통해서, 네, 주택의 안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주택 안, 주택 공급의 안정. 이게 중요하죠. 근데 정부에서 하는 건 뭡니까? 정부나 국회에서 하는 거는 뭐죠? 임대주택을 통해서 주택 공급의 안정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주택 공급의 안정. 이 세상에 어떤 나라도요, 임대주택으로 성공한 나라가 없습니다. 임대주택으로 주택 공급의 안정을 만들 수 있는 국가는 이 전 세계에서 아무데도 없습니다. 전부 다 실패했어요. 맨하탄이 왜 그렇게 아, 아파트 값이 비쌉니까? 맨하탄이. 네. 도쿄가 왜 그렇게 비쌉니까? 고급 아파트. 홍콩이 왜 그렇게 비싸죠? 전부 다 임대주택을 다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임대주택 짓는다고 양질의 아파트 지을 땅이 없어진 거예요. 결국에는 땅이 없어진 겁니다. 땅을, 땅을 다 잡아먹는 겁니다. 여기다 양질의 아파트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쓸데없이 임대주택을 짓다 보니까 땅은 없어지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이제 귀해지는 겁니다. 양질의 아파트가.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래서 용적률을 완화하면 일정 비율의 임대주택을 또 지으라고 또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임대주택 짓는 공사비는 이거를 공짜로 짓습니까? 안 그래도 공사비가 올라, 올랐는데 많이 올랐죠. 임대주택까지 공사비는 용적률을 늘려놓고 임대주택을 만들어려면, 네, 이게 오히려 뭐 계산기 두들려 보니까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주택 공급 자체가 안 나온다는 거죠. 조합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조합. 자, 여기서 또 기발한 또 아이디어가 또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떻게? 임대주, 이렇게 구역이 이렇게 있으면은 임대주택을 만드는 곳은 여기 이제 지하철이 되겠죠. 역세권이 도로가 다니는 이제 지하철이 있다 보면은 이 맨 구석에 여기 임대주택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서 이 용적률을 또 다 잡아, 찾, 찾아먹을 수 있게 자기들이 다 머리를 다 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질의 어떤 사람이 살 수 있는 양질의 임대, 임대주택도 공급하는 것이 사실은 주택 공급의 한 일환이 되는 건데, 여기 구석탱이에다가 양 임대주택을 만들어 놓고, 이거는 뭘죠? 중국산 저가 자재를 이용해서 어차피 공사비가 올랐으니까 임대주택까지 이렇게 잘 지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 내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편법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유명무실한 거죠. 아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주려고 하면은 차라리 다 주라. 그냥 역세권에 임대주택에 대한 논리를 다 빼라는 겁니다. 어차피 역세권에 아파트를 지어야지 양질의 주택 공급이 되니까 주려면 주고 안 주려면 주지 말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항상 이런 식입니다. 항상 항상 들어가는 게 임대예요. 임대. 임대 때문에요. 우리나라 주택 공급이 다 망합니다. 공급 다 망해요. 공급 절벽됩니다. 임대, 임대 때문에. 그러면 임대주택도 양질의 주택 공급을 해주라. 그러면 공사비를 뭐 자기들이 해줍니까? 정부에서 해줘요? 국회에서 해줍니까? 국토부에서 해줍니까? 아니죠. 조합에서 이거 도, 돈이 들어가는 거죠. 조합원들의 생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분담금으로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임대주택도. 근데 공사비 올라, 이렇게 올랐는데 이걸 인정 안 해주면 어떻게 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편법을 쓸 수밖에 없다. 저 구석탱이에다가 어, 그 중국산 저가 자재 써가지고 그냥 물이 새든 말든 대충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내용 나온, 나온 것이 정비사업 용적률을 완화해 준 것까지는 좋은데, 완화를 해주려면 그냥 완화를 해줘라. 표준 건축비를 올리지 않고 빛 좋은 개살구가 된 거죠. 네. 임대주택은 또 지으라고. 임대주택은 무슨 공짜로 짓습니까? 다 공사비에 다 들어가는 건데. 자, 이런 바보짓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또 주택이 어떻게 됩니까? 아파트가 폭등하게 되는 거예요. 전부 다. 자, 그래서 서민들이 이 아파트를 가지기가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월급이 그만큼, 내 수입이 그만큼 늘어나면 좋은데 수입은 늘어나지 않고 아파트 공급은 없고 아파트 값은 천정부지로 또 나중에 올라가고 폭등을 해버리고, 네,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된다. 자, 그래서 이 빈부격차만 계속 키울 수밖에 없는 이 정책들을 다 때려치워라 그냥. 아, 주려면 그냥 다 주고 안 주려면 주지 말든가. 역세권 용적률 상향을 해준다 그러면은 임대주택 논리를 빼버리고 다 그냥 줘라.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시행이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신축 아파트 멸종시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년 후에는 아파트 공급은 완전히 절벽 사태를 맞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